세 개만 보면은 다 보여. 이게 뭐 박스도 가져가야 돼. 그래도 줄 서요. 이 두 개 제가 부동산.
크게 쳐봐, 그럼.
아니 저기 닭다리는 아니다. 날개가 튀기면 딱. 그래서 자기 물.
거기서 보면 한 군데서 안 튀겨 계속 움직여 나는. 보여? 450 받아놓고 쓰지.
날개하고 섞어서 우리 사장님 뭘로? 다리로만. 뒤에 오신 분이 먼저 오세요.
이 정도가 들어가 있지.
다섯 마리. 애들이 사진.
불과 가마솥 다 조종을 해. 이게 여기서 근데 이제 그런 그 원리를 아는 사람 치킨은 아는데 지키질 않지, 사람들이. 돈 생각이 나서 빨리빨리 그냥 얼른 튀겨버려. 다 지키겠지.
어떻게 이걸로 그냥 나머지 따로따로 넣어드릴까?
아, 요거 1공 정도.
아.
아니, 뜨겁게 나오니까 또 기다리더라고.
잠깐만, 잠깐만 언니.
예, 색깔 섞어서.